회계상 거래가 발생되면 이것을 기재해야겠죠. 그래서 우리 분개를 통해서 회계상 거래를 적어 넣게 돼 있어요. 즉 분개는 회계의 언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개는 가장 기초적인 거죠. 따라서 이 기초적인 것에 대해서 우리 정확히 공부를 하셔야지 이젠 우리가 회계의 기본 개념을 이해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분개는 우리 거래 8요소가 있었죠. 차변 요소하고 대변 요소로 어떻게 나눌 것이냐. 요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리고 어떤 계정 과목을 사용할 것인가. 그리고 금액을 어떻게 넣을 것인가. 요것을 결정하는 절차가 분개입니다. 그럼 한번 기계를 구입하면서 현금 10만 원 지급했다 이렇게 됐죠. 기계는 자산이죠. 현금도 자산입니다. 따라서 거래 분석을 통해서 우리는 기계 구입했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산이 증가된 거죠. 기계가 회사로 들어왔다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돈이 나갔어요. 그러면 현금 지급이 되겠죠. 자산의 감소. 그러면 이제 차변 결정, 대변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즉 자산의 증가는 어디에 표기된다고요? 차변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자산의 감소, 대변이 되는 거죠. 대변에 기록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계정 과목을 여기서 선택하셔야 됩니다. 기계라는 계정 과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장치라고 불립니다. 기계장치, 이것은 자산이죠. 그리고 현금, 이것도 자산입니다. 그래서 계정 과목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금액은 얼마입니까? 10만 원, 차변도 10만 원, 대변도 10만 원. 즉 우리의 차변하고 대변은 언제나 일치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금액은 언제나 일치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분개하는 겁니다. 우리 차변의 기계장치, 계정 과목을 적고 이렇게 금액을 적습니다. 그 다음에 대변에 또 대변, 그 다음에 현금 적고 10만 원을 적습니다. 즉 기계를 구입하면서 차변에 자산 증가 10만 원, 그러면서 현금을 지급했죠. 대변에 현금, 자산 감소, 요게 분개입니다. 분개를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이제 정기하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에 반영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회계의 기본적인 것을 우리는 분개라고 합니다. 따라서 분개를 못하면 전산회계 시험이나 전산세무 시험 이것을 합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분개는 여러분들이 한글을 배울 때 가나다라 이렇게 배웠었죠. 똑같습니다. 계속 열심히 적는 수밖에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